Not just miners on an island somewhere And not just miners on the island somewhere 여기서 내포하고 있는 이 아일랜드라는 표현이 무엇이냐면요 2019년에 미국을 뒤흔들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제프리 앱스타인 사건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로 단어 외우고 문법 공부하고 하는 것은 어렵지만 영어로 팝송 듣고 미드 보는 것은 즐거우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의지만 있으면 공부는 생활 속에서 반복적으로 할수 있는 게 영어 공부 그리고 언어 공부인데요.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서 모르는 것은 필기도 하시고 잘 들으시면 영어 공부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시가 기타 하나와 목소리 하나만으로 미국 전체를 뒤흔들고 빌보드 차트 1위까지 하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올리버. 앤서니의 *Rich Man North of Richmond*라는 곡입니다. 정치인들을 까는 아저씨의 노래라고 틱톡에서 갑자기 핫해지면서 논쟁이 시작되었는데요. 현재는 미국인들의 핏대를 세울 만큼 아주 아주 관심도가 높다고 합니다. 미국 현대인들의 그런 녹록치 않은 삶과 고군분투를 담고 심정을 토해내는 그런 곡인데요. 저 또한 굉장히 인상 깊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팝송으로 배우는 영어 컨텐츠로서 현재 빌보드 차트 1위인 곡으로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여러분, verse 1 함께 듣고 가실게요. Listen up! I've been

overtime hours 초과 근무를 했지 for 무엇을 위해서 bullshit pay bullshit 욕설 좀슬랭으로쓸수 있는 단어인데요 좀 말도 안 되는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ullshit pay 진짜 말도 안 되는 수당을 위해서 나는 overtime hours 초과 근무를 했어 so i can sit out here and waste my life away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앉아서 나의 인생을 또 이렇게 낭비하게 되겠지 Drag Back Home and Drown My Troubles Away Drown My Troubles Away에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Drown이 무엇뭇에 빠지다, 뭐 익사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집에 돌아가서 또 술을 마시면서 문제들을 삼켜 넘겨버리겠지라는 표현으로 은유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자두 번째 p r e c o u s 듣고 가실게요 t s a damn shame What the world's gotten to For people like me People like you i s h I could just wake up a i not be true, but it is. Oh, it is. 자, it's a damn shame. 자, 여기서 got into, got into, 뭐, 뭐, 탄 상황에 처하다라는 뜻이죠. It's a damn shame. 이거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What the world's got into. 이 세상이 이 지경이 된건 이런 상황에 처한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For people like me and people like you, 나 같은 사람한테도 너 같은 사람한테도. Wish I could just wake up and it not be true. 일어나면 이 모든 것이 다 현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But it is, oh it is. 하지만 현실이야. 이거는 현실일 뿐이야. 아 코러스 한번 듣고 가실게요. living in the new world with an old soul 그런 옛날 마인드 이런 낡아 빠진 정신을 가지고 현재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 누가요 여러분? these rich men n o t t h e r i c h m o n 여러분, 리치몬드는 미국 지도를 보시면 버지니아주의 한 도시 이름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북쪽, 노스로 대 올라가게 되면 뭐가 있어요? 뉴욕, 워싱턴, 이렇게 있죠? 리치몬드 기준으로 북쪽에 있는 리치맨, 상류층들을 비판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Lord knows they all just want t have total control. 모든 것을 본인들이 통제하고 싶어 해. 그렇 자, 다음 한번 볼까요? Wanna know what you think. Wanna know what you do. And they don't think you know. Rich rich Wanna know what you think? Wanna know what you do. 네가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어. 너의 생각이 알고 싶어. And they don't think you know. But I know that you do. 그자들은 네가 모른다고 생각할 거야. 하지만 나는 네가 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Because your dollar ain't shit. And it's taxed to no end. 여기서 ain't, are not, am not의 축약형이죠. Because your dollar. Because. 왜냐하면 your dollar. 너가 받는 그 돈은 aren't shit. 아무것도 아니야. 쥐꼬리만큼도 안 돼. 그리고 it's taxed to no end. 내야 하는 세금은 to no end. Endless. 끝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Because, because of Richmond, north of Richmond. 왜 그래? 리치먼즈 북쪽에 있는 이 부자 놈들 때문에. 내야 하는 세금은 아주 많지만 내가 받는 돈은 쥐꼬리만 할 뿐이야. 너는 이 사실을 알고 있지? 하면서 의문형으로 물어보는 그런 가사예요. 자, Verse 2 한번 시작해볼게요. I wish politicians would look out for miners And not just miners on an island somewhere Lord, we got folks in the street, ain't got nothing to heat and the old beast, milk and welfare. I wish politicians would look out for miners. 정치인들이 해줬으면 좋겠어 광부들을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어. And not just miners on the island somewhere. 어디 섬에 있는 이런 광부들보다는 여기서 내포하고 있는 이 island 라는 표현이 무엇이냐면요. 2019년에 미국을 뒤흔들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Jeffrey Epstein 사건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아주 자수성가한 억만장자 금융인이자 미국의 교사였던 Jeffrey Epstein이라는 사람이 한 섬으로. 많은 아동들을 데리고 가서 성매매를 한 혐의로 기소가 되어서 결국엔 감옥에서 자살을 한 인물인데요. 아주 악마 같은 인물이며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바로 제프리 앱스타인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가사에서 나오는 아일랜드는 제프리 앱스타인이 성매매를 위해서 그 아동들을 데리고 갔던 그 아일랜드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무엇을 말을 하는 거겠어요? 그런 아일랜드에 있는 제프리 앱스타인과 그의 측근들을 신경 쓰기보다는 우리나 못 사는 우리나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그런 표현입니다. Lord, we got folks on the street. folks, 사람들이라는 country slang으로 표현될 수 있는 표현이에요. It ain't got nothing to eat. 길거리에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And the obese milk and welfare. 그리고 이 무성의한 복지, 의미 없는 복지는 그들을 비만에 걸리게 할 뿐이에요. 다음 소절을 보실게요. w well, e God, if you're 5'3 and you're 300 pounds Taxes ought not to pay for your bags of f rounds y o u men are putting t h e m does is keep on kicking them down. But God, if you're f i f o t t and you're t 0 r e e pounds foot과 pounds가 미국에서 쓰이는 키와 몸무게를 나타내는 단위이죠 5 i foot three는 cm로 하면 은 160cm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 3 0 0 e e pounds는 137kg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니 키가 160에 몸무게가 137kg야, 비만인 상태를 말하는 을 거겠죠. taxes out not to pay for your bags of f u d g e rounds. f u d g e rounds는 어, 여기 사진에 제가 띄워드릴 텐데요. 미국에서 자주 먹는 쿠키입니다. 초콜릿 범벅으로 되어있는 쿠키인데 소득계층의 분들이 배를 채울 때 많이들 사서 끼니 때울 때 자주 먹는 간식거리예요 이거를 끼니로 먹고 살아가면 살이 찔 수밖에 없겠죠. 세금은 러지 라운드 같은 정크푸드나 사먹도록 쓰이면 안 되는 거야. Young men are putting themselves 6 feet in the ground. 내가 서 있는 밑에 6 어, feet라는 공간이 있어. 그럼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젊은이들의 다살을 뜻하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는 중이야. Because all this damn country e s is keep on kicking them down. 이 망할 나라가 할수 있는 것 뿐이라고는 무엇이야? 그들을 그 밑으로, six feet under the ground, kicking them down. 걷어차기만 할 뿐이야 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사들을 통해서 미국 정치인들의 풍자를 하면서 세금제도와 여러 가지 것들을 비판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볼수 있습니다. 다시, c o u s 로 돌아오죠. Lord, it's a damn shame what the world's got t e n t o 이 세상이 이 지경이 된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For people like me and people like you. 나 같은 사람한테도 너 같은 사람한테도. Wish I could just wake up and it not be true. 일어났을 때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but it is, oh it is 사실이지, 이거는 현실일 뿐이야 because of rich men, north of rich men 리치먼드 북쪽에 있는 그 부자 놈들 때문에 I've been selling my soul, working all day 하루 종일 일하면서 내 영혼을 팔아 overtime hours for bullshit pay 말도 안 되는 수당을 가지고 나는 오늘도 초과 근무를 하네 네, 여러분 어떤가요? 마음에서 울림이 있으신가요? 현재 이 곡을 가지고 많은 해외 미국 유튜버들이 무비 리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들어도 너무 좋은 곡이지만 의미를 알고 뜻을 알면 공감할 수 있고 받아 할수 있는 합성들 앞으로 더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더 많은 컨텐츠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아주 큰 힘이 됩니다. See ya!